안녕하세요. 박해선입니다. 머신 러닝 Q and AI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십삼 장 비전 트랜스포머에 대해 소개하고 있고요. 씨엔엔의 어떤 특징들이 있고 비전 트랜스포머는 어떤 면에서 다른지 간략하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씨엔엔은 귀납적 편향이 있는데요. 저희가 귀납적 편향을 inductive bias라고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이 inductive bias는 모델의 모델을 만들 때 모델 구조에 저희가 알고 있는 지식이나 어떤 경험, 어떤 직관 같은 것들을 녹여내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합성곱 신경망에 이런 inductive bias가 많거든요. 그래서 inductive bias를 그러니까 나쁘고 좋고를 떠나서 inductive bias로 인해서 문제를 잘 풀 수도 있고 또 그렇기 때문에 다른 문제는 적용이 잘 안 될 수도 있고 뭐 이런 그런 면이 특징이 있는 거죠. 어, 씨엔엔에 있는 귀납적 편향은 이렇게 다섯 가지로 크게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먼저 국소 연결성은 저희가 씨엔엔의 그 필터가 이전 그 입력의 일부 이 위를 슬라이딩하면서 하나의 출력을 이렇게 만들죠. 하기 때문에 합성곱층이 이 이전 입력, 이전층의 출력에 일부 유닛과만, 이렇게 일부 뉴런과만 연결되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이게 바로 국소 연결성이고요. 그다음에 가중치 공유는 저희가 필터가 다 이렇게 스캔하면서 전체 이미지 위를 이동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출력을 만들 때 가중치가 필터에 있는 가중치 하나가 같이 쓰인다고 의미해서 저희가 가중치 공유라고 이렇게 보여, 어, 쓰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어, 계층적 처리는 저희가 씨엔엔을 만들 때 보통 여러 개의 합성곱 신경망과 풀링층을 두어서 이렇게 점진적으로 특징을 잡아내는데요. 입력층 쪽에 있는 합성곱층에서는 비교적 이제 저수준 그리고 약간 좀 거친 그런 패턴을 잡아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제 출력층에 가까울수록 좀 고수준 특성으로 점점점 이렇게 나아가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고요. 이런 것들이 이제 계층적으로 저희가 데이터를 처리하기 때문에, 입력 이미지를 처리하기 때문에 음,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일부러 이렇게 만든 거죠, 구조를. 그다음에 공간 불변성은 어, 저희가 이미지 위에 어떤 패턴이 가령 뭐 눈이란 패턴이 여기 있든 여기 있든 에 상관없이 어, 눈, 코, 입을 저희가 감지할 수 있죠. 그래서 공간의 위치에 따라서 위치에 따라서 패턴을 감지하는 것이 달라지지 않기 때문에 그럴 때 저희가 공간 불변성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다음에 평행이동 불변성 혹은 평행, 평행이동 등변성 이렇게 나오는데요. 어, 평행이동 불변성은 패턴의 위치가 달라져도 출력이 동일한 경우입니다. 가령 뭐 눈이 이렇게 있으면 눈이라고 이렇게 출력이 되고, 아니면 눈이 여기 있을 때도 저희가 눈 이렇게 출력이 되는 이런 게 이제 평행 이동 불변성인데요. 사실 음, 씨엔엔은 평행 이동 불변성보다는 평행 이동 등변성에 가깝습니다. 가령 눈이 여기 있으면 저희가 눈, 눈이 있다고 이렇게 위쪽에 표시가 되죠. 만약 눈이 아래 있으면 눈이 아래쪽에 있다고 이렇게 어떤 출력값이 그 위치에, 그 특, 특성이 있는 위치에, 패턴이 있는 위치에 나타납니다. 이런 걸 이제 평행 이동 등변성이라고 얘기하는데요. 보통 엄격하게 구분 안 하고 두 가지를 혼용해서 많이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네, 이런 귀납적 편향이 있기 때문에 씨엔이, 씨엔엔이 특히 이미지를 처리할 때 잘 맞는 것 같아요. 어, 그런 면에서 이 비전 트랜스포머는 귀납적 편향이 약합니다. 그래서 이런 앞에서 봤던 그런 씨엔엔의 귀납적 편향이 비전 트랜스포머는 없거나 굉장히 약하거든요. 그래서 어, 이런 그 구조, 어떤 직관, 사람이 알고 있던 어떤 사전 정보들을 비전 트랜스포머에게가 배우려면 그만큼 많은 데이터를 넣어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상대적으로 씨엔엔보다 훈련 데이터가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씨엔엔에 주입했던 그런 어떤 직관들을 비전 트랜스포머가 스스로 학습하게끔 만들려면 어, 훈련 데이터가 많이 필요하고요. 어, 특히 비전 트랜스포머는 단독으로 저희가 비전 문제, 합성곱, 그러니까 음, 이미지 처리나 이미지 분류 문제에 합성곱 신경망처럼 적용되기도 하지만 단독으로 요즘에는 multimodal 엘엘엠에 많이 활용되죠. 그래서 어, 사용자가 이미지와 입력을 다 같이 놓고 뭔가 질의를 하거나 이미지에 대해서 뭔가 물어볼 때 그 이미지를 이해하는 방법으로 비전 트랜스포머 혹은 이와 유사한 구조를 사용해서 어, 처리를 합니다. 이렇게 비전 트랜스포머를 사용하면 입력, 텍스트 입력과 이미지 입력을 한꺼번에 머지해서 하나의 트랜스포머 구조로 다룰 수 있거든요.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비전 트랜스포머를 많이 씁니다. 그 비전 트랜스포머의 기본적인 방식은 이미지를 잘게 patch라는 단위로 쪼갭니다. 그래서 일정 사이즈의 patch로 이렇게 쪼갠 다음에 이 patch를 쭉 나열해서 선형층을 통과하고 그 다음에 patch의 위치를 기록하기 위한 위치 embedding을 거친 다음에 인코더 모드를 거치는 이런 과정을 거칩니다. 그래서 이런 선형 patch를 쪼갠 다음에 선형 투영을 지나서 위치 embedding을 거치면 이때부터는 embedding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하나의 선형 투영을 거치면 바로 embedding이 되는 거죠. 이 embedding이 되면 하나의 벡터고 그러면 토큰의 벡터나 이미지 patch의 벡터나 뭐 우리는 다르게 구분해서 부르지만 이 트랜스포머 모델은 구분이 안 되죠. 똑같이 토큰 embedding과 똑같은 형태로 입력을 받아서 뭔가 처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 이런 이렇게 어떤 embedding 형태로 이미지를 바꿔서 어, 마치 토큰처럼 어, 트랜스포머 모델에 전달을 하면 기존의 텍스트 토큰과 함께 합쳐서 multimodal 모델에서 뭐 어떤 작업을 위해서 잘 수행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비전 트랜스포머가 씨엔엔에 어떤 다른 점이 있는지 저희가 이번 시간에 알아보았습니다. 네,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